변호사가 의뢰인에게 현실을 알려주는 순간 You think because you're innocent, the jury will believe you? That's not how it works. The system isn't about truth. It's about who tells a better story. 무죄라서 배심원들이 믿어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시스템은 진실이 아니라 누가 더 나은 이야기를 하느냐에 관한 거예요. 하루 한 문장씩 평생 써먹는 영어 습관 만들기. 오늘의 한 문장 함께 배워볼까요? That's not how it works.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 그렇게 작동하지 않아. 원어민들은 not과 works에 강세를 주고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That's not how it works처럼 빠르게 말해요. 이 표현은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 그런 식으로 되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상대방이 어떤 상황이나 시스템, 규칙을 잘못 이해하고 있을 때 현실을 바로잡아주는 표현입니다. 이상과 현실의 차이를 알려주거나 순진한 기대를 깨뜨릴 때 쓰입니다. 때로는 냉혹하지만 필요한 진실을 전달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이럴 때 써보세요. 상담사가 이혼 위기 부부에게 말하는 순간 You can't just say, "I love you" and expect everything to be fixed. That's not how it works. Love isn't a magic word. It's a choice you make every single day. 사랑해 라고 말한다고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기대할 순 없어요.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마법의 주문이 아니에요. 매일 하는 선택이죠. 의사가 환자 가족에게 진실을 말하는 순간 I know you believe willpower can keep him alive, but that's not how it works. His organs are shutting down. No amount of love or prayer can change that now. 의지력으로 그를 살릴 수 있다고 믿는 거 알아요. 하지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장기들이 멈추고 있어요. 이제 어떤 사랑이나 기도로도 바꿀 수 없어요. 어떻게 연습하면 될까요? 문장을 소리내어 세 번 읽어보세요. 작은 목소리로라도 꼭 입으로 말해보세요. 오늘의 한 문장은 That's not how it works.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 현실은 때로 우리의 기대와 다릅니다. 냉혹한 진실을 마주하는 것이 고통스럽지만 그것이 성장의 시작입니다. 이 한 문장으로 오늘 누군가에게 필요한 현실을 전해보세요.